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우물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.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조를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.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요 오십팔 나은 자와 같도다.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의 맹렬 중에 들지 못하리로다. 대저 의인의 길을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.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.